자, x가 마이너스 1이 아니고 x는 마이너스 3도 아닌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그 분모가 0이 아니니까 분모가 0인 건 고려하지 않아도 됩니다. 자, 그렇게 됐을 때 좌변과 우변이 같다. 그럼 좌변을 정리해서 우변의 식과 같음을 보여주면 됩니다. X 플러스 1분의 2분의 x. 자, 그럼 분모 통분해주면 x 플러스 1분의 x 플러스 1 플러스 2. 그러면 여기가 x 플러스 3이고 1분의 x죠, 분자가. 그래서 x 플러스 3분의 x 제곱 플러스 x가 나오겠네요. 자, 그러면 자, 이제 이 식을 정리를 할 건데 분모는 x 플러스 3 그대로 있을 거고요. 분자에는 x제곱 플러스 x가 있는데 여기 분자만 따로 생각해보죠. X제곱 플러스 x가 있는데 이 x제곱 플러스 x는 x 플러스 3과 어떤 식의 곱 플러스 상수로 표현될 수 있습니다. 근데 이게 x 플러스 3이라는 건 x의 계수가 1이 나와야 되니까 여긴 반드시 x 마이너스 2가 있어야 되죠. 그리고 이 두 1차식의 곱은 상수항이 마이너스 6이니까 k는 6이어야 합니다. 그래서 x제곱 플러스 x는 x 플러스 3, x 마이너스 2 플러스 6이라고 할 수 있죠. 그래서 이 위에다가 x 플러스 3, x 마이너스 2 플러스 6을 쓰면, 그리고 이렇게 둘로 나누는 거죠. 그럼 앞에 값은 x 마이너스 2가 될 거고 뒤는 x 플러스 3분의 6이 될 겁니다. 따라서 a는 마이너스 2고 b는 6이네요. 그래서 a 플러스 b의 값은 4가 나옵니다. 근데 여기서 분자를 정리하는 게 어려우면 저거 x제곱 플러스 x를 x 플러스 3으로 그냥 나누어줘도 됩니다. 그러면 x제곱 플러스 x를 이거를 빨간색으로 쓰죠. X제곱 플러스 x를 x 플러스 3으로 나누면 일단 x 곱하면 x제곱 플러스 3x 되죠. 그러면 여기가 빼면 마이너스 2x 나오고요. 그러면 마이너스 2를 곱하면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6입니다. 그래서 위에서 아래 빼주면 6이 남죠. 그래서 x 플러스 3 곱하기 x제곱 플러스 x는 x 플러스 3으로 나누면 몫이 x 마이너스 2고 나머지가 6이다. 그래서 다음과 같이 구할 수도 있습니다.